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행함과 진실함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 얻은 성도들에게 주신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세상의 교회와 성도들을 미워할지라도 우리는 주님께 받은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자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도와줍니다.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사랑의 계명을 순종하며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존재로 날마다 빚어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